네, 저희 감독님부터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노멀의 연출을 맡은 정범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리 꽉 채워주시고 환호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뉴노멀의 보석 같은 존재 우리 배우분들 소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노멀에서 기진 역할을 맡은 표지훈입니다. 아, 또 동원이 팬 여러분들이 이렇게 같이 저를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희 초록색이 너무 예쁘네요. 동원이 팬클럽 색깔인가 보죠. 네, 초록색이 너무 예쁜 것 같고 저희 뉴 노멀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 드리지만 그렇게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많이 무섭지 않으니까요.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화 뉴노멀에 이렇게 개봉식에 와주셔서 첫날인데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얼굴이 이렇게 밝게 보여서 더욱더 반갑습니다. 뉴 노멀 정말 저희 배우님과 감독님과 한씬 한씬 열심히 찍었고 또 이렇게 개봉까지 와서 너무나도 기쁘고요. 또 여러분들 많은 응원과 또 댓글들, 힌트 그런 게 필요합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영화 뉴 노멀 재미있고 또 스릴 있게 오늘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뉴노멀에서 어, 승진 역을 맡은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 정말 많은 분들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셨는데요. 일단 우리 우주총동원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다 같이 많은 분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준비해서 만든 작품이니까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대로 가면 너무 아쉽겠죠. 그래서 저희가 영화 보시기 전이니까 이렇게 저희 좀 추첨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좌석표를 바로 좀 준비를 해주시고요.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좌석을 뽑아서 영화 속의 영화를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소품이 있거든요. 그 소품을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사인하신 그 소품을 전달 드릴 거고요. 어, 당첨되시면 차분하게 앞으로 나와서 받아가시고 저희 같이 사진 한번 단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먼저 할게요.
A열 구 번이요. A열 구 번.
어, 에이알 구 번, 네, 이쪽 앞으로 잠깐 나와주세요.
저는 G, G열 팔 번. G열 팔 번. 네, G, G입니다. G. 네, I.
G열 팔 번 앞으로 나와주세요. A열 오 번이십니다.
하나, 둘, 셋. H열,
H열 사 번 계신가요? 아, 없다고 합니다. 네.
H열 십일 번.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저희 아까 감독님 좌석이 없어서 한 번 더 뽑겠습니다.
D열 십이 번이요. A, B, C, D. D열 십이 번.
D열 십이 번 있으신가요? 네, D열이요. D열. B가 아니라 D. D, D. A, B, C, D. 네, 저희. 네네. 앞에서 네, 받아주시면 되고요.